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인생이 무너지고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느낀 적 있으십니까? 경제적으로 막막하고 건강이 흔들리고 가정의 관계가 깨어져 더 이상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을 경험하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불확실함과 두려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믿음 하나로 인생이 완전히 뒤집히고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믿음 하나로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 성경 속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동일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홍해 앞에 섰을 때 앞에는 바다요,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믿음으로 지팡이를 들고 바다를 향해 내밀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바람을 보내셔서 바다가 갈라지고 백성들은 마른 땅을 걸어 홍해를 건넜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 모세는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앞에 넘을 수 없는 바다와 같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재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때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길을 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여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사망의 권세조차 이깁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충성하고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사자굴에 던져지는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다고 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 다니엘은 믿음을 지켰기에 죽음의 위협조차 이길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 우리도 삶 속에서 사자굴과 같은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불치병의 진단서 앞에서 혹은 가족의 관계가 끊어질 듯한 상황 앞에서 우리는 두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처럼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죽음과 같은 절망 앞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은 여전히 살아 역사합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붙드십시오. 세 번째로 믿음은 하늘의 응답을 불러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그는 홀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기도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을 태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은 모두 무릎을 꿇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갈멜산과 같은 상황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야 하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응답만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엘리야처럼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길고 화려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기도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놀라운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불이 임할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믿음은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가져옵니다. 누가복음에는 탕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아 방탕하게 다 쓰고 거지꼴이 되었습니다. 돼지 먹는 쥐엄 열매조차 배불리 먹지 못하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믿음의 작은 결단을 했습니다. 아버지께 돌아가자. 그 믿음 하나로 그는 아버지의 품에 안기고 다시 아들의 자리로 회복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삶에서 실패와 절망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한다면, 믿음으로 주님을 향해 발걸음을 돌리기만 한다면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다시 품으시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네 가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고, 믿음은 죽음조차 이기며, 믿음은 하늘의 응답을 불러오고, 믿음은 회복과 새로운 시작을 허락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 하나로 인생이 뒤집힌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은혜와 소망을 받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의 고백이 다른 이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믿음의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길을 열어주시고 보호하시며 응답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